안녕하세요. 도성훈 인천광역시 교육감입니다. 입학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늘 애써주시는 부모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천은 모든 학교의 첫날을 책날개 입학식으로 시작합니다. 책날개 입학식은 새롭게 시작하는 신입생들에게 책꾸러미를 선물하고 책을 함께 읽는 축하의 자리입니다. 인천시 교육청에서는 인천은 읽었어 한다는 마음으로 읽었어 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읽었어는 책은 물론 세상을 관찰하고 질문하고 탐구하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행동하는 교육 철학이며 방법이고 내용입니다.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인간과 AI가 공존하고 협력해야 하는 시대. 나다움과 인간다움을 지닌 사람, 나를 사랑하듯 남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읽었스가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인천시 교육청에서는 책날개 입학식은 물론 다양한 읽었스 프로그램으로 학교가 질문하고 상상하는 공간, 일상이 배움이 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책으로 함께하는 오늘이 모이면 여러분의 일상은 물론 인천의 품격이 바뀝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며 읽었스가 일상이 되는 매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